창세기 37장 8절에 보면 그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 꿈과 그 말을 인하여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그랬습니다. In g 어, 들이 질문하고 어려운 얘기인 가운데 어, 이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본인들이 직접 쓴건데 어, 가정에 대한 고민을 얘기했어요. 그 중에 아버지에 대한 얘기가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The <laughs> 아버지에 이야가 신앙생활 잘안 하고, 굉장히 그 불신앙적이다. 심지어 뭐 부정적이다. And even 막 교회 비판도 하고 막. They even the 그러면서 어, 어, 자기를 굉장히 무시한다. And at the same time they, him. 그래서 한마디로 아이들이 얘기하기를 대화가 안 된다. 우리 부모님들이 꼭 들어야 될 얘기지만은. 잘못 듣고 있고, 렘넌트들은 실제 이런 걸다 하고 있으면 기록을 했습니다. So this, 물론 이 기준은 어, 목회자 자녀가 아닌 그냥 아이들에게 드립니다. Uh, 어머니에 대해서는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무 신앙을 강요한다. 그리고 이해되는 얘기죠. So it is very understandable. 그러다 보니까 어머니가 훈련을 강요하다 보니 훈련을 많이 받는데 좀 가정에는 소홀하다. 그래서 부모님 간에 아버지 어머니지 그러니까 그게 아주 상당한 갈등이 많다. 그리고 자기들이 이제 어, 형제 자매에 대해서는 이렇게 어려움을 얘기했어요. Siblings, 어, 실제로 자기 뭐 동생, 뭐 오빠 혹은 뭐형 이렇게 볼때 굉장히 삶이 불안하다. Sister, 그리고 어, 갈등도 많고 안타깝다. 이런 얘기들이 나왔습니다. Kind of 물론, 어, 안 그런 가정도 있겠죠. So, of course uh, they must have a lot of those worries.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어 렘넌트들도 그렇고 우리 목사님들도 그렇고 정말로 기도해야 됩니다. So once again the same for the remnants and the pastors must truly pray. 에 RTC에서 지금 삶을 가르치려고 하는 겁니다. Right now we are trying to teach life to the uh, remnants in the RTC. 그래서 이때까지는 아이들의 시간 우리가 뺏었다고 하면 이제는 시간을 주려고 하는 겁니다. now if we took time away from the students, we want to give them time. 예, 지금까지는 아이들을 어, 모으는 게 불가했는데 이제는 여기에다가 각종 인재들을 불러들여서 렘들을 보게 만들었습니다. so now all we did was get, uh, until now we gathered students, but now we want to gather elites to show to the remnants. 왜 그런지 아십니까? why do you know, do you know why that is? 어, 실제로 교회에서 잠시 예배드려 가지고 는 이게 안 됩니다. 그 교회가 완전한데 네, 교회가 틀렸다는 말은 아닌데 이게 안 된다니까요. Wrong, 30분 1시간 혹은 몇 시간 예배드리고 갔는데 얘들이 삶을 볼 수도 없고 되지도 않아요. So j 예 네, 실제 얘들이 학교에서도 이건 안 돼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교회 학교 가정. Church, 어, 여기서 다안 된다는 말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 랩넌트들 가운데 성경에 있는 몇 명만 지금 보고 왔습니다. 에, 요셉이 어려운 중에 있었지만은, 어, 중요한 걸 보고, 이 삶이 되졌단 예, 모세가 어릴 때부터 사실은 애굽 안에서 있으면서 많은 걸 배우게 됐지요. 어, 그리고 예, 예, 다윗 같은 인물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 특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은약 복음이 되어 있고, 하나는 삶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가정에서 오히려 갈등이 더 많지, 많은 걸볼 수가 없습니다. 또 학교에서도 교회에서도 마찬가지라고요. 그래서 우리 렘런트들에게 ROTC에 불러와서, 어, 많은 걸 보고 앞으로 여기서 쉽게 말하면 모든 캠프를 다할 겁니다. 그래서 r o t c 가 지어지면 어, 다락광 문화는 바뀌게 될 겁니다. So if we build the RUTC, will 에, 그래서 만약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막 거기 와서 그냥 어, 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막 각종 전문인들을 다 불러드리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 여러들 보게 만들고, 심지어는 어, 필요하다면 어, 대통령이 했던 사람들도 불러드려서 어, 이 아이들 보게 만나도록 만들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을 뒤지 놓고 어, 상당한 기도를 해, 하셔야 될 겁니다. so I believe that you must absolutely pray for the ROTC. 에, 만약에 이제 r t c 가 지어지면 우리이 타락방향 큰 이제 에, 제2의 시작이 됩니다. Because if the ROTC is completely constructed, then the second beginning will happen in Tarabang. 그래 그런 걸 이게 사단이 잘 알고 각종 이렇게 문제들을 막든지 좀 이런 나고들 그렇습니다. And Satan knows this very well. That is why he is causing so many kinds of problems. 에, 주의 종들이 이제 알고 어, 좀이렇 기도하셔야 될거 예, 우리고 레몬들은 어떻게 해야 될것입니까 그럼, 레몬들은 니다 레몬들은 어떻게 해야 될니다레몬들 해야 될 것입니다. 레몬들은 어게 해야 될 것입니다. 레몬들은 어떻게 해야 될것입게 해야 될니다 해야 될니다 레몬들은 어떻게 해야 될것입니게 은약의 눈으로 보면 쉽게 이해되세요. 그러면 전에는 갈등이 되었던 부분이 이해가 되죠. 이렇게 되면 달라지죠. 이걸 이제는 수용하게 되는 겁니다. 또 그냥 수용만 하고 있으면 그 수준 대지에 초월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렘런트들이 초월했는데 그대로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우리는 그 삶에 에, 적절한 언약 가족고 적용을 하게 됩니다. So 예, 이까지가 우리 렘런트들이 해야 될 어, 일들입니다. And these are the that the must do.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 어, 목사님들은 기도를 같이 하셔야 될 겁니다. That's why our and our must pray 또 우리 렘놈들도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And also our must also pray. 에, 만약에 우리 목회자들 자녀 또 우리 렘놈들이 밖에 나갔다. 조금 so 그릇이 준비된 분들이 있습니다. So there are whose are 그리고 보니까 복음을 딱 제대로 가지고 있다면 And then you go with the gospel. 그러고 보니까 성공된 사람이요. 전문성이 있단 말이에요이런리 사람이요. 리고보성이한 번만 만나도 영향이 큽니다. 물론 많은 삶을 통해서도 변화되지만 들사람은시간리 Yes, of course, the Romans must learn from much of their lives, but they must also learn from that short moment of seeing these kind of people. 우리 목사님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오늘 어려운 시대에 살았습니다. So just like the pastors and even for myself, we lived in a difficult age. 어, 거기다가 이렇 어려움 많이 당하는 일들이 생겼단 말이에요. And we had a lot of difficult situations. 그래서 사실 우리는 중요한 걸볼 수가 없어요. We weren't able to see what's important. 에, 그래서 제가 어릴 때인데, 에 제가 서울 대학을 나와 가지고 병원을 하고 있는 그 사람 집에 잠깐 있었어요. So when I was young, uh, I was at uh, the house of, a, of someone who went to Seoul National University and was running a hospital. 어, 물론 뭐그 사람 내게 잘해준 건 아닙니다. Of course he wasn't very good to me. 근데 잠깐 그거 봤는데 제 영향이 와요. But I saw him very briefly, but I was influenced by it. 아이 사람들은 이렇 살구나. 이게 이런 느낌이더요 And uh, the impression that I got was, oh, this is how that person lives. 아, 그래서 내가 공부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Realized, 나는 그 이전까지만 해도 공부하기 싫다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그거 보면서 아, 공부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That, as I at him, I I study. 한 번만 n 는데 so 그래서 우리 랩런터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잠깐 이렇게 예, 만나도 변화를 납니다. So like kind of 어, 물론 그 변화가 막당장 응답으로 오는 건 아니죠. Course, kind of right an 그러나 아이들이 듣 보면서 조금 느낀 그게요, 평생을 잡을 요 어, 그렇다고 볼때 우리 부모님들 또 우리 목사님들은. 레븐넌트와 어, RTC의 완전생을 그려야 됩니다. 저는 이게 모든 분야에 전부 어린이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우리는 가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자녀들이나 우리 레븐넌트들이 밖에 나갔다봐요 뭔가가 사람이 자꾸 이렇게 이, 모자라고... 자꾸 실수한단 말이에요. 또 이런 사람들이 보면요, 99.9%가 또 율법입니다. And 99 of those kind of are very 그리고 이 사람들이 보면 주로 되는 일이 없어요. Well. 그러다 보니까 늘 실패했죠. 자, 우리 렘런트들이 이런 사람을 자꾸 만나게 된다 말이에요. And keep these kind of 어떻게 되겠습니까? Well, what will 여러분, 자녀가 귀중하게 키운 자녀, 또 지금 메시지 듣고 있는 랩런들이 밖에 나갔는데, 뭐 압니까? 늘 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요. The 그러니까, 아이들 랩런들이 속으면 안 돼요. 우리 자꾸 이제 시험 들죠. 아저 렘민들 뭐 하려고 하는데 약한데 말이야 자꾸 시험 들죠 그리고 또 보면 그 사람들 또 율법이나 누르죠 그리고 뭐별 되는 건 없으면서 자꾸 이렇게 실패해 드는 이런, 이런 사람들이 자꾸만 이, 그걸 전달한단 말이에요. 이런 속에 우리 렘넌트가 있는 겁니다. So, and the that kind of 그래, 어쩌다가 한번 이런 사람 완전한 사람은 없지 않나 그러나 조금 그래도 그렇지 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떡합니까? Then what 우리 렘넌트 어디 갔는데 정말 괜찮은 사람 만났다. let's say r e v e r n c e went somewhere but then they met someone really good 사람이 참 괜찮은 사람이야. so really classy 근데 이사람 알고 봤더니 복음이 바로 돼 있어. but then you found out that that person has the gospel. 아 그렇게 말았더니 두고 보니까 이분이 성공한 사람이요. And then later on they find out that that person is also successful. 이런 사람으로야 반드 만나야 되는 겁니다. The remnants must meet that kind of people. 그래서 우리는 r t c 를만들어 의도적으로라도 그렇게 해야 돼. That's why we must create the R.A.T.C. and on purpose we should gather those people. 그래서 이제 R.A.T.C. 만들어면뭐 본격적인 캠프를 날 겁니다. And therefore when we make the R.A.T.C. w e l l going to camp in full s c l e 거기서 뭐 언어 캠프, 학업 캠프까지 다 전문성 캠프, 전도 캠프까지 싹다 하들에게 되도록 만들어 줄. So whether it's a language or academics or your sense of specialty or whether it s evangelism you must have that camp. 그래서 뭐 우리 김준곤 박사 같은 분은 제보고 건물 크게 짓지 말라고 자꾸 부탁을 하더라고요. And so in case of Dr. Kim j u n g o n he keeps requesting to me do not build a building in too big of a scale. 그래서 한참 참고하고 기도 했는데 제가 응답을 받았어요. And then I was keeping that in mind. And I was praying and I received an answer. 맞다. 해외에 각 지역에 건물 크게 할 필요 없다. This is true overseas in each region. We do not need huge buildings. 그러나 한국은 아니다. However, in case of Korea, it's different. Why? Because in case of Korea, they must come here and they must live here. 그 거기서 생활도 하고 불편함이 없어야 되지. 너무 불편함 면 훈련이 불가능하죠. So they must be able to live there so that there must be no inconvenience. If not, they cannot receive any training. 그렇습 여러분이 어렵더라도 이건 한 시대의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레이먼 놓고. 아르티시 넣고 여러분 먼저 올리네 해야 돼요. So, though it is difficult, because it's a historically very important thing for the sake of remnants for your children, you must put it all in. 어, 우리 레몬드들이 제2 시대의 어, 주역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May the remnants be the main figures of this second generation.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We give 주의 종들과 교회를 축복해 주옵소서. 렘넌트를 위해서 우리 중직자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Remnants, 저 외국 현장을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